천주교와 개신교의 종교 행사들은요, 당시에 민주화 운동의 하나의 수단으로서 많이 활용이 되었어요. 천주교 정의구현 사제단이나 그다음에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 같은 곳은 직접 민주화 운동에 투신하기도 했죠.
예, 예.
그래서 신군부도 사실은 이들 종교인들을 계속 예의주시하고 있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팔월 십구일 전국 검사장 회의가 열리는데 그 회의록을 보면은요, 반체제 종교인에 대한 언급이 굉장히 많이 나와요. 그런데 흥미로운 것은 그 속에서 정작 불교계에 대한 언급은 없다는 겁니다. 어.
혹시 정말 때리고 싶은 사람은 막판에 때리잖아요. 뭔가 약간 크게 한 방 먹이겠다 이렇게 벼르고 있었던 거예요?
어.
뭐예요?
아니, 그게 제 생각에는 만약에 천주교나 개신교도 건드리고는 싶었겠는데 네트워크가 이게 전 세계적인 네트워크야. 더군다나 또 이 정권이 쿠데타로 잡은 정권이라 세계적으로 이 정당성을 인정받아야 되는데 그렇게 하면 종교 탄압이라고 또 음.
아, 그러네. 외신 신경 엄청 많이 썼잖아요.
이게 정당성의 인정을 못 받으니까 음. 아, 이 네트워크가 좀 약한 음. 불교계를 쳐야겠다.
굉장히 비겁하지 않아요? 아니 진짜 실제로 자기들끼리 얘기할 때는 그래, 이 천주교, 개신교 이 친구들 이거 잡아들여야 될 것 같아 라고 하다가 뒤에는 이제 막 교황청도 있고 뭐 이것도 개신교 또 이렇게 네트워크도 이게 아, 이 건드렸다가 또 이게 세계적으로 또 이렇게 문제되면 좀 그렇잖아.
네.
그렇지.
만만한.
만만한 국내파 좀 네트워크 좀 떨어지는 여기 좀 시범 본보기를 좀 보여주는 건 어때?
아. 와.
굉장히 비겁한 모습이에요.
야비해요. 국제 여론은 신경을 쓰이고.
어, 그러니까. 그렇지. 이 배경을 한번 좀 우리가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기본적으로 우리나라 그 전통 불교, 음. 예전부터 우리 불교는 네 글자로 정리가 됩니다. 그들이 지향하는 바, 바로 호국 불교.
교, 오,
아, 네네.
그죠?
호국불교.
말 그대로 보호하는 거예요. 음. 무엇을? 나라와 백성들을 지키는 것.
나라를, 네네.
이게 불교의 가장 특징이었잖아요. 음. 예를 들면 고려시대 같은 경우에는 어땠습니까? 몽골이 쳐들어왔을 때 부처님의 힘을 빌려서 그들을 막겠다.
맞아요. 음.
만든 게 뭐예요?
팔만대장경.
팔만대장경. 바로바로 대답하셔야 돼요?
아, 네.
네.
아, 저 승병이라고 할 뻔했어요.
<laughs> 네. 네.
<laughs> 자, 조선시대로 왔습니다.
죄송합니다.
음. 자, 임진왜란 그리고 병자호란 때 그들이 만들어서 싸웠던 게 그게 뭐였죠? 이제 대답하셔야죠.
승병.
그렇죠, 그렇죠.
예.
왜 이렇게 포인트를 놓치세요?
서산대사.
예?
네.
네.
<laughs> 자, 그리고 일제강점기 때 민족대표 삼십삼 인 중에 한 분이셨죠? 불교 대표자
어,
자, 한용운!
누구셨죠?
한용운.
그렇죠. 만해 한용운 선생님.
네.
어, 정말.
다 놓쳤어, 우리 허준.
어, 굉장히 불안해요, 오늘.
지금요.
한 번씩 늦어요, 지금요.
예, 죄송합니다.
그리고 당시 그 불교, 그 일제강점기 때 불교 어떤 독립운동의 거점이었던 진관사.
음.
진관사 태극기 혹시 아시나요?
알죠. 그거 왜 일장기에다가 태극과 사계 그렸던 그 태극기잖아요.
일단 태극기가 아, 네.
맞습니다. 항상 이렇게 나라가 어려울 때 불교는 말 그대로 호국을 위해서 앞장섰던 그런 곳이잖아요.
네. 아.
뭐 물론 일제강점기 때 뭐 엄청난 일제의 어떤 회의와 탄압 속에서 좀 침묵을 해야 되는 그런 아, 안타까운 시기 물론 있었죠. 근데 광복되고 나서 이제 좀 불교계가 좀 더 색다른 모습으로 나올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때 들어온 게 미군정이었잖아요.
네.
어.
미군정인데 중요한 건 불교 잘 몰라.
아, 그렇죠.
그렇지.
어, 어, 어.
게다가 그 이후에 나왔던 이승만 대통령, 종교는 기독교.
기독교.
기독교였거든요. 이러니까 불교에 대해서 살, 이게 이해가 잘 안 되는 상황 속에서
응, 안 돼.
네.
불교계의 문제점을 들춰낸단 말이죠. 음. 대통령 스스로. 대표적인 게 바로 대처승 문제.
대처성 이제. 예.
대처승이 이제 뭐냐면 아이를 낳고 사찰에서 이렇게 거주하는 스님들.
낳고 어. 결혼하시는 스님들.
아.
학교 다닐 때 이제 왜 아버지 직업란에 스님이라고 쓴 친구들 왜
어, 당연하죠.
어.
가끔 기억이 나거든요.
아, 그래요?
어,
그게 저는 약간 이게 이해가 안 갔었는데 그게
그렇구나.
이게
대처승이구나. 지금 생각해
어, 맞아요,
대처구나.
보니까.
맞아요, 맞아요. 이런 게 그 당시에도 꽤 많이 있었거든요.
음, 예, 예, 예.
이 문제를 직접 들춰갖고 나오는
예, 예.
대통령이.
대통령이. 근데 사실 이 문제는 종교 교단 내에서 알아서 해결해야 될 문제지
그렇죠.
네.
그런데 그것을 저 대통령께서
대통령이 이거 문제 아니야? 라고 공식적으로 지금 제기를 한 거예요,
이거 이해가 안 간다.
네.
지금요.
불교 신자인 대통령이 개신교에게 아니 왜 목사들은 결혼을 하나? 라고 묻는
어,
어, 또 같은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
그러네.
거죠.
예.
입장으로 생각하면 그런
네.
그러네, 그러네.
거예요.
사실 우리나라 헌법에 종교와 정치는 분리돼야 된다고 명시가 돼 있거든요.
네.
대통령이 이런 얘기하는 거는 굉장히 위헌 소지가 있는 거예요.
음, 어, 그렇네요.
당연하죠. 아니, 그리고 실제 이 당시에도 불교계 내부에서 이 비구와 대처에 대한 논쟁이 있었어요. 자체적으로 있었다는 이야기예요. 근데 이걸 갑자기 그냥 정치인이 딱 들어와가지고 이거 잘못된 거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해버리니까 음. 굉장히 이게 좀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이죠.
근데 선생님 아까 대처승하고 비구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제가 아는 비구니를 짧게 줄여서 비구라고 하는 건가요?
네네네. 아니, 아니요. 비구는 <laughs> 출가한 남자 승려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남자요?
아,
남자 승려를 비구라 그런다고요?
네네네네네.
어.
용어들이 좀 많이 복잡하시죠?
아재아재 바라아재 비구니 뭐 그런 거 원래 여성으로 알고 있었는데.
어, 네.
비구, 비구.
네, 다시 돌아와서 이제 파란만장한 우리나라 그 불교의 근현대사 얘기를 이어가도록 할게요. 아까 이승만 정권 때 얘기까지 했죠.
그렇죠?
네, 네.
예. 그거 좀 이어가지고 박정희 정부에서 이 불교는요, 선풍 바람이 붑니다.
음.
선풍이 뭐냐면 참선.
아.
예, 참선. 그러니까 세속에서 벗어나가지고 자기 수양을 쌓는 참선에 집중하는 모습을 많이 보이게 되죠. 근데 이렇게 되면 세속과 벗어나다 보니까 현실과 좀 괴리되는 고립되는 이런 모습이 없잖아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칠십 년대 그 당시가 박정희 정부의 유신체제잖아요. 음. 이 칠십 년대 후반 오면서 억압받고 있는 그리고 민주주의를 되찾고자 활동하는 사람들을 드디어 불교계가 품어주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신군부가 이런 불교계의 움직임을 모를 리가 없죠.
그렇죠.
신군부는 이미 천구백칠십 년대 말부터 어, 이러한 불교계의 움직임을 캐치를 하고 이들 승려들이 결국 주도를 해서 이 신군부가 보기에 정치 발전에 역행하는 불미스러운 작태, 아, 이런 것들을 어, 이렇게 일으킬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하고요. 그리고 이들이 결국 다가올 천구백팔십 년 민주화의 봄에 어떤 사회 민주화 세력들과 이제 연대해가지고 어떤 그 고질적인 저항 세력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우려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정치 발전에 역행하는 불미스러운 작태를 도대체 누가 하는지 모르겠네요.
아니, 딱 그거잖아요. 지금 적반하장. 도둑이 도리어 매를 든다.
적반하장, 그죠?
그것도 진짜 유분수지.
네.
그러니까 이제 십이 십이와 오일칠 쿠데타는 일으켰죠. 그리고 이제 권력은 잡아야겠는데 뭔가 좀 모양새를 갖췄으면 하고. 그럼 이때 국민의 지지를 얻기에 가장 좋은 방법이 뭐냐? 바로 사회적으로 저명한 인물, 특히 존경받는 종교계의 인물을 포섭해서 그의 지지를 얻어내는 겁니다. 어, 그래서 신군부도 사실은 월주 스님한테 전두환 장군의 지지 성명을 내달라 이렇게 요청을 했다고 그래요.
아이고, 찌질하다 진짜.
지지성명?
아유, 정말.
뭐 이, 이런 거죠.
네.
아유,
어, 구국의 영웅 전두환 장군을 대통령으로.
아유,
어, 예, 이런
구국의 영웅.
남사스러워라.
이제 좀 지지 성명을 요청했는데 이제 월주 스님은 이를 단호하게 거부합니다.
네.
맞아요.
그럼요.
어.
전두환은 물러가라 훌라훌라도 모자랄 판에 무슨 구국 영웅이 웬 말입니까 지금.
그러니까.
근데 거기에 결정적이라고 해야 될까요? 천구백팔십 년 유월 삼일 월주 스님이 광주를 방문합니다.
아.
아, 그런데 이 소식이 알려지니까 사전에 이 종로 경찰서장이 조계종 총무원으로 방문을 해서 어, 위에서 광주에 가지 말라고 한다.
그러고도 남았지.
어, 이런 식으로 어, 이 월주 스님의 광주행을 만류했다고 그래요.
네.
음, 맞아요, 맞아요.
아유.
그런데 월주 스님은 그냥 있을 수가 없다. 어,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뜻을 굽히지 않게 됩니다.
야, 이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또 있었네요.
그러니까 약간 좀
근데 또 이 법난을 했던 또 이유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렸지만 이게 계엄하였잖아요. 근데 계엄을 계속 둘 수는 없잖아요. 이거 언젠간 풀어야 되는데 계속 풀기 전에 그 계엄의 어떤 그 긴장된 분위기를 계속해서 이어갈 수 있는 무언가가 또 필요했던 거예요. 사회적 분위기, 어떤 압박 분위기.
음.
그중 하나가 바로 이 불교 탄압이었던 것이죠. 음. 실제로 시월 이십칠일 불교 법난 삼 개월 이후에 천구백팔십일 년 일월 이십사일이었죠.
음.
그때 계엄 해제됩니다.
예.
예.
아.
그러니까 이런, 이런 부분도 지금 이용한 측면이 있다는 이야기죠.
아, 전 국민에게 두려움과 경각심을 주겠다. 고도의 작전이었군요.
신군부는 다 계획이 있었네요.
그래서 결국 십이 칠 이 법난, 불교 법난 관계자들은 어떻게 됐다? 형사법상 모두
무죄.
무죄,
무죄.
무혐의 없잖아요.
무혐의.
이게 없단, 이건 정치 의도가 들어갔으니까.
음.
그런데 또 이 외적 압박은 계속해서 들어옵니다. 결국은 아까 지금 말씀드렸던 그 월주스님, 조계종 총무원장 내려놓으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네.
예.
아.
그리고 이 조계종 그 중앙종회도 해산, 해산될 수밖에 없었고 불교 내 그 자체 징계라는 명목으로요 열세 명이 체탈도처.
어.
이게 뭐냐면 불교 승려들한테 거의 사형 선고나
그게 뭐예요?
어?
마찬가지예요. 승적 박탈.
아.
이게 이런 게 이루어진 거예요.